오늘은 쓴물이 단물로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뇌 연구 권위자인 서유원 교수는 뇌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는 것이 손을 관할하는 부위라고 합니다. 손은 뇌에서 30% 정도 차지한다고 하는데, 아이의 손 사용은 손의 기능과 기술을 발달시키는 뇌를 발달을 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이 동남아의 그 국가들보다 IQ가 가장 높은데, 이유를 보니까 동남아 사람들이 젓가락을 다 사용하는데 다른 나라는 나무젓가락을 사용하고 우리나라는 쇠젓가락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쇠 젓가락을 사용하려면 훨씬 더 근육을 많이 움직여야 되고 손을 사용하는데 훨씬 더 많은 신경을 쓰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남아의 다른 나라의 사람들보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뇌가 IQ가 좋다는 거예요. 우리가 손과 입이 우리 뇌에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 우리나라 국민들이 어려서부터 젓가락질을 해서 지능이 높은데, 그 젓가락 솜씨가 우리나라 연구원들은 22억짜리 생명공학을 연구할 때에 다른 나라는 22억이 들지만 우리나라는 10억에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뇌가 그만큼 많이 사용을 하면서 발달된 그 이유가 손으로 전부 다 하는데, 지금은 전부 다 기계로 하지만 이 AI가 나타나기 전에는 한국 사람들은 그 손으로 사용하는데 정밀한 부분을 아주 잘 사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나라는 기계로 사용하지만 우리나라는 섬세하게 손으로 하기 때문에 뛰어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손과 발을 많이 사용해서 주의 이름을 높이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들어갈 때에 첫 번째 어려움이 겪습니다. 그게 뭐냐면 앞에는 홍해바다가 있고 뒤에는 애굽의 군사들이 이스라엘을 추격해서 쫓아와요. 다시 말하면 진퇴양난이 된 거예요. 앞에는 홍해가 있고 뒤에는 군사가 쫓아오고 이랬을 때에 모세가 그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기 위하여서 중간에 어려운 일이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손을 내밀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건너게 하고 쫓아오는 애굽의 군대들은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지나갈 때에 애굽 사람들도 이스라엘을 죽이려고 마른 땅을 중간쯤 왔을 때 이스라엘은 다 건넜고 애굽은 중간쯤 왔을 때 하나님께서 물을 하나로 합쳐버려서 이스라엘은 건너서 생명이 건재했지만 애굽은 바닷속에 다 빠져 죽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똑같은 길을 갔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간 이스라엘은 살았고 애굽은 죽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오늘 말씀이 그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홍해를 건너면서 이 백성들이 체험을 했잖아요. 자기들을 쫓아오는 원수들은 죽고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로 살아남으로 인하여서 너무 기뻐서 모세가 찬양을 하고 여자들이 찬양을 하고 소고를 들고 춤을 추고 하나님을 경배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이 인도하심의 그 길을 따라가면 사는 길이 열리지만 하나님을 외면할 때에는 죽는 일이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를 건너고 나서 3일 동안 길을 가는데 물이 없었어요. 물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3일 받고 난 후, 3일 후에는 벌써 입에서부터 원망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물을 내놔라. 물이 없다. 죽겠다. 막.
그랬을 때에 모세가 하나님 앞에 또 엎드려서 기도하잖아요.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뭇가지를 그 물에 던져라. 한 나뭇가지를 던져라 그랬을 때 그 마라라고 하는 그 지역에 들어갔을 때 물을 보기는 했는데 써서 못 마실 정도가 돼서 마라에 쓴 물이 있었어요. 그럴 때 그 백성들이 죽겠다고 소리 질렀을 때에 엎드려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뭇가지를 넣으라고 했을 때 그 넣었을 때 그 쓴 물이 변하여서 단물이 되었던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 단물을 마시고서 길을 갔을 때에 오아시스를 주셔서 물샘 있는 곳으로 인도하시고 종려나무 70그루 있는 곳에 그 백성들이 장막을 치면서 쉬었다가 그 땅을 들어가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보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쓴 물을 단물로 변화시켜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에너지를 원망하는 자기 백성들하고 싸우는 데 쓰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올 한 해 여러분들은 모세는 그 백성을 인도하기 위해서 길을 가면서 그 백성들이 조금만 어려운 일이 있으면 돌로 치려고 하지를 않나, 왜 우리를 이렇게 끌고 왔느냐고 원망을 하고 불평을 하고 쫓아가지 않고 애굽으로 간다는 둥 이랬을 때마다 모세가 화가 엄청 많이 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싸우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백성들과 싸우지 않고 오히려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한 그 땅에 들어간데 자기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하고 싸우지 않고 에너지를 어디에다가 돌렸느냐? 하나님께 기도하는 데 사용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출애굽기 15장 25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기도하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한 나무를 보여주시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보여주신 나무가 기도하기 전에 거기에 있었다고 하는 얘기예요.
중요한 거는 기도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가까이 담아두신 문제 해결책을 발견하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감추어두었던 은밀한 일을 보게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예레미야서 33장 3절 말씀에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나무를 마라의 쓴 물에 던졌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했어요. 그가 물에 던질 때 단물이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어려운 일도 돌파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이에요. 네. 하나님이 도우시면 모든 상황이 역전되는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마라의 쓴물에서 단물이 되어지는데 성경을 보면 마라라고 하는 얘기가 나와요. 그게 뭐냐면 룻기서에 나오거든요. 룻기서에 보면 룻기서 1장 20절에 보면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였음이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마라가 쓴물이라고 하는 게 인생에 쓴 것이 있다고 하는 얘기를 하는데 룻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베들레헴에서 살았는데 남편 엘리멜렉을 따라서 모압 땅으로 가요. 그래서 모압 땅에 가서 이방인의 땅에 가서 살다가 보니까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다 죽었잖아요. 인생에 있어서 가장 쓴 것을 가지고서 이제는 내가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그랬을 때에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서 사람들이 아, 룻이 돌아왔다고 얘기하니까 나는 나오미라고 하지 말아라. 나는 인생에 쓴물이 있는 마라를 갖고 있다. 그랬지만 그가 하나님 앞으로 왔을 때 룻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서 예수님의 할머니가 되어지는 축복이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서 보면 탕자가 세상 것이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해서 아버지 재산을 가지고 가서 띵까거리고 잘 살 것 같았지만 아버지를 버리고 가서 세상에 가갖고서 잘 사는 것 같았지만 모든 것을 잃고 아버지의 품에 왔을 때 아버지께서 아들로 받아줄 때에 그가 생명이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세상을 보면 달콤하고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올 한 해는 아버지 앞으로 더 가까이 나옴으로 인하여서 아버지와 동행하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마라가 변하여서 단물이 되어지는 인생으로 하나님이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쓴물을 단물로 만들어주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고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슨 문제가 있든지 그 문제를 갖고 하나님 앞에 갖고 나오십시오. 하나님께 예배로 기도로 갖고 올 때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셔서 어려움을 돌파하게 하시고 풍성한 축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앞으로 올 때 아버지는 살리시는 아버지예요. 그 아버지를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축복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법도와 율례를 주신 것은 그들을 축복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애굽 사람에게 내린 질병 중 하나도 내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시고 있어요. 신명기서 15장 4절 6절 말씀을 보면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게 오는 네게 내리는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우리가 어려움을 통과해 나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오늘 말씀에도 보면 물이 마실 게 없다. 마실 걸 다고 기도했을 때 나뭇가지 던지라 해서 나뭇가지에서 쓴물이 단물로 되고 내가 너에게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너에게 준다. 내가 너희들이 준 하나님의 명령을 준 그것을 의롭게 행하면 내가 너희들에게 질병을 제하여 주고 너희들에게 엘림의 그 오아시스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시고 있고 그 땅을 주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면 내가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게 하리라고 말씀하신 축복을 내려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을 통해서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성숙한 믿음의 삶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마라의 쓴물을 치료하신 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바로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하는 말이 여호와 라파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뜻은 엘 샤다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뜻은 엘 샤다이의 그 원래의 뜻을 들어가 보면 풍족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 풍부를 의미하고 풍성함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는 하나님이 열방을 먹이는 무한한 자원과 능력을 갖고 계신 것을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하시는 말씀이 너는 아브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이라 하라. 이름을 바꾸시잖아요. 열국의 아비가 되라. 또 사래를 사라로 해라. 열국의 어미가 되게 하라. 이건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축복이 어마어마하고 무한 많이 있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은 제한이 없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 막힘이 없고 하나님이 무슨 일을 주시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무엇이든지 갈라서 건너가게 하시는 홍해의 역사가 있고 앞에 장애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얘기예요. 무엇이든지 건너가게 하고 살게 하고 우리를 이끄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복을 받는데 여러분 요즘에는 우리나라도 말 타고서 달리는 사람이 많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말 기르는 사람 많이 있대요. 근데 이제 옛날에는 말 기르는 사람이 없는데 요즘엔 말 기르는 사람 많이 있는데 여러분, 말 중에서 명마는 어떤 것을 보고 명마라고 하는지 아세요? 명마는 이제 한 3일 정도 말들이 이제 놀고 훈련을 시키면서 물을 안 주는 거예요. 물을. 그러고서 한 3일 물을 안 주고 나서 이제 풀밭에다가 이제 딱 갖다가 풀어놓으면 이 말들이 목이 마르니까 물가를 향해서 막 달려가는 거예요. 물가를 향해서 이 말들이 3일간 물을 못 마셨으니까 죽을 지경이니까 물을 막 뛰어가는데, 그때 주인이 말한테 내게로 와 이 신호를 딱 할 때 똑같이 다 목이 마르지만 내게로 와 하는 주인의 명령에 따라서 물로 달려가던 그 말이 물로 안 가고 주인한테 오는 것이 명마라는 거예요. 우리의 주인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지. 내가 막 달려가다가도 하나님이 너 그러면 안 돼. 나한테 와. 너 그러면 안 돼. 내 말에 순종해야 돼. 이것이 복을 받는 비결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올 한 해는 명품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오면 하나님의 이름을 의뢰함으로 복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할 뿐만이 아니라 자연을 치유하시고, 우리 인생이 가끔 병들 때가 있습니다. 마라의 쓴물처럼 쓴맛을 낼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치료하시는 하나님께 나와야 돼요. 하나님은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변화시켜 주실 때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말씀에 순종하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응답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있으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부르짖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쓴물을 단물로 변화시키는 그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세가 손을 들어 기도할 때에 마라의 쓴물이 변하여서 하나님께서 단물로 만들어 주셔서 살게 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아버지 앞에 엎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에 힘을 부어 주시옵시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엘림에 이르러서 물샘 곁에 장막을 만들게 하여 주시옵시고 종려나무 그늘에서 쉴 수 있게 하여 주셔서 힘을 얻는 한 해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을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함으로 말씀에 순종함으로 예수님의 생명을 전함으로 우리의 삶이 풍족한 곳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사오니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